갑자기 카메라는 또 왜 켜는 거예요?
여기 사장님이랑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어, 어 옆에 호텔.
호텔 있잖아요. 네. 호텔 시세들 좀 알아보면 어떨까 해서 소개도 받고.
아, 푸미흥 호텔?
네.
아, 안 그래도 이제 관광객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이 호텔 어때요? 저 호텔 어때요? 우리도 안 묵어봤는데 어떻게 알아?
사실 사는 사람들은 모르죠.
모르지. 여기서 호텔 갈 일이 없으니까 어, 어느 호텔 좋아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호텔 영상 한번 찍어보자. 아무데나 또 들어갈 수가 없잖아.
또 마침 사장님이 계시니까 룸 컨디션 그리고 금액 그리고 혹시 달로 살 수 있는지 뭐 이런 여부들.
음. 조식 있나 없나 이런 것도
네. 좋죠?
뭐 좋, 좋지.
<laughs>
또 이건 또 여기 여행 오시는 분들 혹은 비즈니스로 출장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묵으시잖아.
네.
에스이씨씨 때문에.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리고 뭐 오늘은 호텔이지만 다음번에는 서비스 아파트도 한번 가보자고. 요새 또 한 달 살기로 많이 들어들 오시니까 퇴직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휴직하시면서 잠시나마 베트남에서 한 달 정도 살면서 여행도 다니시면서 그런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 오늘은 호텔 한번 돌아보자.
네. 가다가 오 성급까지 가는 걸로.
푸미흥에 <laughs> 오 성급이 어딨어. 카프리도 한 사 성급 되지 않나? 하여튼 여기는 뭐 시내처럼 막 카지노 있고 막 그런 호텔들이 있는 데가 없잖아.
네.
오늘은 그냥 이 푸미흥 내에 있는 한인 호텔을 한번 가보자고.
네. 좋습니다.
그럼 여기 사장님이랑 얘기가 된 거야?
네. 가시죠.
섭외한 것 같다.
<laughs>
<laughs> 사장님이랑 얘기했어요. 방은 일단 육십오만 동부터 시작이야.
네.
그리고 아까 사장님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한식은 아니더라도 아침 조식이 붙어있대.
오.
팬케이크 같은 거, American breakfast 같은 그런 느낌으로 주시는 것 같아. 아무튼 뭐 육십오만 동, 칠십오만 동 단계별로 다 있네. 제일 비싼 게 이제 럭셔리가 이제 백십오만 동, 육만 원 정도.
네.
식권입니다.
조식 쿠폰, 음료 쿠폰.
네.
아, 이, 이 호텔에서 묵으시면은 무조건 이제 조식 쿠폰하고 웰컴 드링크 쿠폰을 주시는데, 드링크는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고, 조식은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을 주신대. 고마워요.
<laughs>
샘폼 닷컴. 네. 방에 한번 구경 한번 가보자.
네.
어우, 씨, 빡강세요.
아따, 괜찮다, 이 정도면. 아, 여기 침대, 기본적으로 침대 있고 <laughs> 소파가 엄청 크네.
오, 소파 커요.
그리고 발코니 있고 엄청 큰 냉장고가 있네. <laughs> 기본적인 호텔 사이즈야. 티비 있고 전자레인지가 있네.
금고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아, 살짝 이렇게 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게 인덕션이 있어.
어, 이건 의외네요. 음, 화장실.
음, 화장실도 꽤 넓은 편이야. 괜찮네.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다른 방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음, 이번 방은 좀 작은 방이네.
침대는 더 큰데요?
음, 깔끔해 그냥.
음,
여기는 이제 아까 그 방처럼 뭐 음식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은 안 돼 있고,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의자 있고 침대 있고 티비 있고 그리고 옷장 이렇게 있고, 그리고 창문 무조건 있고 화장실도 있고. 확실히 아까 그 방보다는 훨씬 작아, 규모가. 이 정도면 괜찮다.
그렇죠.
음. 그러면 우리가 아까 처음에 봤던 방은 구십만 동, 한 사만 한 칠천 원 정도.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봤던 작은 방이 이제 슈페리어 팔십만 동짜리. 육십오만 동짜리는 더 작은 방도 있다는 거네. 근데 팔십만 동짜리 방이 난 더 괜찮은 것 같아.
침대가 커서.
어, 혼자 있기는 딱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킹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족 단위로 와서 음식 뭐 해먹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고.
다른 호텔도 한번 가보실까요?
섭외했어?
그렇죠. <laughs>
이거 뭐야 오늘 이거 섭외력 장난 아닌데? 갈게요. 네. 이 호텔은 구독자들이 좀 물어봤던 호텔이기도 해. 아, 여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찾아온 거거든요. 예. 여기 또 막 조식도 잘 나오고 막 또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조식을
아, 아침은 따로 먹으러 올게요. <laughs> 야, 이거 게임기도 대여해줘. 무료로.
브이알.
브이알도 있고.
오, 좋다.
아따, 이거 지친다.
이게 제일 싼 방.
네.
얼마예요, 여기가?
구십오만 동이요.
구십오만 동.
네.
발코니는 없고 창문은 있고 침대, 기본적으로 책상 있고 옷장, 티비, 에어컨, 모기채. 괜찮네. 화장실도 딱 혼자 쓰기에 좋은 방 같아. 얘가 제일 싼 방.
네.
구십오만 동.
네.
오, 아까보다는 좀 넓은 방이네. 이렇게 침대 기본 있고 미니바 있고, 어, 또 전자레인지가 있어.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 옷장, 티비 이렇게 있고, 여긴 또 욕조가 있네. 큰 방이라. 이게 얼마예요? 한 백사십오만 동.
백사십오만 동이요. 네.
어, 비즈니스 호텔 수준의 그런 가격이네.
네. 이 방이 제일 비싼 방.
이게 제일 비싼 거래?
네. 여기가 백십오.
얘가 백십오만 동. 아까 그 제일 좋은 방보다는 조금 좁아. 제일 작은 방보다는 조금 또 크고, 기본적으로 침대, 뭐 티비 다 있고 냉장고 있고, 여긴 또 책상이 있네. 그리고 미니바 있고, 화장실도 깔끔하게 돼 있고, 인테리어 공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진짜 깨끗하긴 하다 여기는. 백십오만 동?
네.
음. 깔끔해. 가자.
조식이 뷔페라니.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아침 조식을 여기서 이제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은 식사를 할 수 있는 조식 뷔페가 준비되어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궁금해 할 만할 정도로 좀 깔끔하네, 호텔이.
그러네요.
어.
형, 마지막은 이제 여기에요.
또 있어?
네, 마지막.
끝난 줄 알았네.
너무 덥다.
아, 이 호텔은 그냥 딱 스탠다드다. 방이 딱 정해져 있어.
어,
그러니까 뭐 레벨이 있는 게 아니고 더블 standard, deluxe twin, 이 두 가지밖에 없네.
네. 조식 포함.
조식 포함해서
네.
백이십만 동 정도 하고. 신발.
오, 시원하다.
여기는 전체가 다 스탠다드라 방이 다 똑같대. 다 스탠다드로 돼 있는 방인데, 침대 있고 티비, 책상 있고 미니바 있고, 전반적으로 룸 컨디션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 깨끗하고 혼자 쓰기 딱 좋은 그런. 화장실은 이렇게 원룸 스타일. 음, 냄새 좋다.
다 대체적으로 다 비슷하다.
이 방이 지금 얼마죠?
이 방이 백이십만 동?
백이십만 동? 조식 포함.
조식 포함해서 한식, 뭐 국이랑 찌개랑 반찬 여러 가지 해가지고 하, 나쁘지 않아 전반적으로. 한국인이 운영하는 호텔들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일단 이런 한인들이 운영하는 호텔들의 메리트는 아침에 이제 조식, 한식 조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구독자 요청인데, 구독자분들이 이 푸미흥 내에 있는 호텔을 조금 궁금해 하셨잖아, 많이들.
그렇죠.
어떻게 궁금증이 풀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한인 호텔들이 대부분 이런 스타일들이고, 이렇게 비즈니스 호텔 가격 수준이고, 그리고 대부분 이제 머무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골프 손님이나 아니면은 에스이씨 박람회 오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니까 푸미흥 쪽은 뭐 이 정도 수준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뭐 물론 더 저렴한 호텔도 있고 더 비싼 호텔들도 있습니다.
비즈니스. 네.
그리고 서비스 아파트들도 많이 있고, 음, 한 달살이 그런 서비스 아파트들도 많기 때문에 뭐 서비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검색하시면은 여기서 운영하시는 분들 연락처를 아실 수 있- 있을 것 같고, 뭐 오늘처럼 이렇게 이런 호텔들은 대부분 이제 아고다나 이제 호텔 그런 사이트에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살기. 네.
어떻게 좋은 정보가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호텔 좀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좀 도움을 많이 받았을 텐데 다 모르는 그런 업장들이라 조금 찍기가 좀 애매하기도 했어. 하여튼 푸미흥 안에 있는 이런 호텔들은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빠이요.